제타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이십삼 년식에서 이십사 년식으로 바뀌었고 가격도 조금 올랐습니다. 그래도 뭐 가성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구매를 또 많이 하시거든요. 연식이 또 바뀌면서 기존에 조금 더 고급스럽게, 고급스럽게 좀 바뀌었고 천사백 씨씨 배기량에서 천오백 씨씨로 올라오면서 어, 기존에도 천사백 씨씨였지만 좀 출력도 굉장히 좋았는데 천오백 씨씨로 올라오면서 출력도 좋아졌고 조금 더 뭐랄까 가속 성능에 좀 더 여유가 있어졌어요. 그래서 더 좋아졌더라고요. 그리고도 좀 좋은 점이 있고, 보시면 이렇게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요. 시트 포지션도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하고 뭐 스포티한 느낌도 제공이 되고요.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ambient light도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행 모드에 따라 이렇게 ambient light 컬러도 변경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안 들어가 있고 steering wheel column 조절은 수동식이고요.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 차선 이탈 방지, 어댑 차간, 차간거리 유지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열선이라든가 스티어링도 이렇게 D컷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향할 때 또 스포티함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paddle shift는 없지만 또 스포츠 주행 하시게 되면은 winding 하면은 또 재밌기도 하거든요. 차가 또 컴팩트하다 보니까 좀 잘 따라와 주기도 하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 두 개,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parking brake, idle stop and go, 이건 주행 모드 변경이고 전방 주차 센서, 글로브박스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Armrest 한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선루프는 앞에만 들어가 있지만은 면적이 넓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좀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 뒷좌석에는 이렇게 송풍은 없지만 그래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 이렇게 또 뒤에서 봐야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좀 심플하면서 좀 갖출 건 다 갖춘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뭐 옵션이 워낙 만족도가 높으니까 옵션이 이제 필요한 것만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좀 좋고요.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죠. 빨갛게. 이런 것도 좀 스포티함이 좀 돋보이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복합 연비도 십사 점 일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연비도 굉장히 좋고 차는, 작, 차는 작지만 그 캐릭터 라인이 또 굉장히 또 선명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좀 보완해주는 부분인 것 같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할 공간이 굉장히 넓죠. 이런 것도 좀 사용하시기 좋은 부분이고, 그리고 충전 소켓은 안 들어가 있구나.
네, 복합 연비도 십사 점 일 킬로미터가 나오고, 요거 제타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있을 때 하시기 바라고, 이십삼 년식도 거의 끝난 것 같더라고요. 뭐 흰색이랑 레드랑 블루 이렇게만 남았는데 좀 무난하게 타실 거면 요 흰색 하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좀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루라든가 레드 컬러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 블루랑 레드 컬러 같은 경우도 제타가 굉장히 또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 컬러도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차 한번 구매하시면 또 오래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레드라든가 블루라든가 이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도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는 데다가, 아, 이게 인치가 십, 몇 인치야 이게? 십칠 인치 같은데? 십팔 인치인가? 이게 십칠 인치 휠입니다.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서 좀 휠, 차도 좀 작지만은 이 휠 디자인이 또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기 때문에 좀 커 보이는 그런 효과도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십구 인치까지는 거뜬히 들어갈 것 같고.